어, 특검의 중간 검진을 해달라라는 질문이 <laughs> 들어오셨어요. 특검. <laughs> 지금 특검이 언제까지이죠? 육 개월인가인 거잖아요. 거기에서 지금 한 석 달 지나간 거죠? 특검이. 자, 중간 검진 해달라 이신데 어디 좀 볼게요. 네. 특검 상황이 어떤가? 먼저 저는 내란 특검은 성과를 잘 낼 거라고 애초에 보고 있었고, 채상병도 나쁘지 않을 건데 이제 김건희 특검이 이게 이제 지금 너무 일도 많고 뭣도 하고 뭐 그런 상태이긴 하죠. 자, 좀 볼게요. 내란 특검 현재 어떤 상태이고 결과적으로 어떨까요? 음. 내란 특검. 음. 자, 내란 특검이 지금 어떻냐인 건데 많이 진척이 되기는 했을 것 같은데 자, 좀 방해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. 방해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현재 이 사람들이 하려고 하는 일이 좀 스케줄대로 안 됐다 하는 부분은 있어요. 이 한덕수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오나? 그럴 수도 있겠죠. 예, 내란 특검이. 자, 그럴 수도 있는 모습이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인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그 나름대로의 중간 과정에 자기들 그 목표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, 다 잘 흘러갈 것 같다 이고요. 어, 지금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예, 성과 잘 낼 거예요. 음, 뭐 그거는 제가 처음에 봤었던 거 그 부분이 있어서 음, 지금 수사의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 진척이 꽤 돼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네, 진척이. 진척이 꽤 돼 있는 상태이고 굉장히 속도를 처음에 잘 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완제, 여왕의 전차, 그 다음에 허밋이니까 디테일을 굉장히 지금 파고들고 있는 상태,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좀 이 사람들은 한덕수를 좀 집어넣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하나의 약간 좀 변수로 들어가 있는 모습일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뭐 잘 흘러가는 모습일 거다. 그리고 거의 많은 부분이 수사가 진척이 돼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내란 특검, 음, 음, 이 사람들한테 그게 좀 변수인 것 같아요. 한덕수를 못 집어넣은 게 조금 아픈 것 같습니다. 조금. 이게 아직도 그 내란의 손길이 <laughs> 사법부 안에 존재한다라는 거예요. 이게 누가 뒤 봐줬네 같은 게 있다라는 겁니다. 이 사람들 마음 안에요. 지금 보면 이 내란 특검 이 생각할 때, 야, 이거 뒤에서 좀 봐주고 있네. 아직 한덕수랄까 그, 그, 이, 이게 이제 이 검찰이던 사법부든 개혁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영향력이 아직도 존재는 하네 하는 생각이 좀 들었다라는 겁니다. 그 부분에서의 어떤 뭔가 방어랄까? 뭐 이런 것들은 생각해 갈 거라고 봐요. 그래서 해결해 나가실 거다. 예. 결과적으로 맞아요. 이 구석구석이 아직, 음, 아직 그런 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. 음, 성과를 낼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. 내란 특검은 잘 방어해 나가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결과치를 낼 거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 보도록 할게요. 자, 김건희 특검이 지금 어느 정도 수사가 진행이 돼 있는 상태인가? 김건희 특검이 어느 정도?
자, 지금 김건희 특검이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우리는 알 수가 없다. 김건희에 대해서 뭐 목걸이가 나왔네, 뭐가 했네 해서 이제 중요한 김건희는 잡아놓기는 했어요. 그죠? 근데 아직 그 김건희하고 이 사람들이 이제 김건희 특검이 밝히고 싶은 것이 단순히 그 뇌물을 받았다라든지 그런 정도의 내용을 원하는 게 아니죠. 김건희가 얼마나 국정에 관여를 했고 실질적으로 김건희가 거의 뭐 윤석열 대신 정치를 했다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렇게 지금 드러나는 뉴스 같은 걸로는 어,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. 근데 특검은 그거를 갖다가 어떤 좀 더 이거를 그 증거로 보충을 하고 수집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뭐 국정에 어느 정도 관여를 했고 뭐 외국 사, 사업이라든지 그냥 단순히 주가 조작 뭐 이런 게 아니라 엄청나게 뒤에서 이것저것 했다라는 거를 하나하나 이게 다 입증을 이렇게 이렇게 증거를 연결을 시켜야 되잖아요. 지금의 김건희 특검의 상태는 사실 좀 멈춰져 있는 상태. 사 번 소드, 사 번 컵. 그러니까 이 수사가 지금 진척이 좀 잘 안 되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. 예를 들어서 요거는 그 증언을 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어 그렇게 해주지 않고 있다 같은 부분이 있겠죠. 뭐 유경옥이라든지 뭐 그 아직 그 김건희 관련 그 세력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협조가 비협조적이다 인 건데 팔 번 흰 카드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민중기 특검이 굉장히 노력을 해서 진득하게 조금씩 조금씩 이거를 해 나갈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지금 상태는 좀 이렇게 스톱이 돼 있는 듯이 이 표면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사람의 어떤 끈기나 포기하지 않은 노력 이런 것을 꽤 할 거다라고 보여지는데, 자, 결과 어, 네, 여기는 뭐, 어? 제가 도둑도 있을 거라고 그랬었잖아요. 음, 근데 막 띠도 분실하고 막 그랬잖아요. 그죠? 예. 이게 또 여기 방대해요. 김건희 특검이 사실. 심플하지 않고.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어낼 것인가. 그리고 지금이 어느 정도 위치까지 와 있나. 자.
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? 음, 느리지만 결과를 낸다. 느리지만 결과를 낸다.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내란 특검도 그냥 단순히 이제 윤석열을 잡아놓고 뭐 그 문제가 아니라 사실 곳곳에 있는 그 좀 뭐라 그럴까, 이 내란하고 연동돼 있는 거를 폭넓게 해줬으면 좋겠잖아요. 이제 근데 이제 그 부분에서 어디까지인가 이기는 해요. 예. 근데 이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막 엄청나게 그러기에는 좀 장애가 있기는 해요. 근데 단시간 안에 뭔가가 나오고 이러는 것 같지는 않는데 이분이 그 민중기 특검이 잘 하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일단 상황적으로는 가까운 미래까지는 매달린 남자입니다. 그러니까 뭔가 장애가 있겠죠. 장애가. 그러니까 이제 그 수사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부분 증언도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려움이 있겠다인 건데 지금 나오는 카드들을 봐서는 이 사람이 굉장히 그거를 갖다가 요 카드 자체가 이제 또 이 역발상을 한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. 네. 고 이게 안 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를 굉장히 애를 쓰시는 모습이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이 여사제의 카드도 굉장히 좀 심연에 도달한다라고 해야 되나, 그 이 사건의 어떤 본질적인 거를 이렇게 자꾸 파헤치려고 하는 요 카드도 그런 의미가 있고요. 네, 그런 모습이어서 이게 결과적으로는 잘 될 거예요. 예, 영번풀, 투컵스, 선카드입니다. 그래서 잘 되실 거라고 봅니다. 네, 요 어떻게 잘 될 거냐 인 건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누가 증언을 해주던 안 해주던 간에 그거를 다시 이렇게 역으로 쳐가지고 풀어가는 방식으로 뭔가를 할 것 같아요. 역으로 풀어서 하는. 니네가 협조 안 해줘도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좀 잘 해주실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네. 그래서 네, 김건희 특검도 음, 진척이 잘 돼 갈 거다. 그렇게 생각이 돼요. 자, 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채상병 특검이 있죠. 채상병 특검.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는 보도가 막 그렇게 자료, 보도 자료가 많이 나온다든가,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. 그, 그 목사하고 연결돼 가지고 이게 이번에 채상병 사, 그 특검 때문에 미국에까지 막 난리를 부렸었죠. 그죠? 자, 김장환 목사 거기 여의도 순복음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일도 있었는데, 자, 채상병 특검은 지금 어느 정도 수사가 진척이 되어 있나? 음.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이 사람들도 지금 조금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모습일 수는 있습니다. 소드의 육 번, 소드의 오 번, 펜타클의 칠 번, 뭔가 조금 더 요러고 싶다 같은 마음이 있는데 이게 왜 이런 카드가 나왔을까 하면 주변에서의 압력이나 비판, 비판이 많아졌다 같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랄까, 이 채상병 특검은 특검이니까 자기들이 할 일을 한 거잖아요. 근데 그 방법론에 대해서 어 뭔가, 어 다르게 왜곡해서 지금, 예, 반대로 역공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태이죠. 자, 이 채상병 특검이 성과를 낼까? 음. 그리고 중간 과정은 어떨까? 어, 채상병 특검은 잘 해요. 성과도 낼 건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엄청 시끄러워질 수 있어요. 시끄러워질 수 있다.
그러니까 이거 하다 보면은 이 김장환 목사라든지 이쪽 라인을 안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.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어떤 파헤쳐졌을 때 어떤가인 거예요. 이게 성과를 내기는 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. 난리가 난다. 사회적으로. 사회적으로 좀 뭐라 그럴까? 어, 후폭풍이 거세질 수 있다. 정치적으로 뭔가, 어, 좀 난리가 날 수 있다. 어떻게 표현을 해야 돼? 네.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발하겠죠. 이 채상병 특검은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 저기 뭐야 문제가 있어요 하고 분명히 이 개신교나 여기 건드리겠죠. 그죠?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난리가 나겠다 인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을 그 검찰이니까 기소를 할 거고 거기에 대해서 증거나 뭐나 이렇게 연결해서 했을 때 이 개신교 쪽에서의 반발 이런 게 좀 많이 우려되는 모습이기는 하다. 그 지금 보면 타워에 월드카드까지 나왔어. 이거 해외에까지도 난리법석이 난 거잖아요. 네. 그런 상황들이 지금 보여지기는 하는데 요게 채상병 특검에는 좀 그 부분이 어려움으로 나중에 작용할 수 있다 이고 밝혀져요. 밝혀지고 후폭풍이 사회적으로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알게 되긴 할 거예요. 이거는 다. 음, 알게 되긴 할 거다.